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게임은 냥코 개지무침 대전쟁. 오늘은 냥코대전쟁 개지무침 야무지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할 건데요. 냥코를 안 한 지 좀 됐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냥코가 조만간 큰 걸 가지고 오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딱히 뭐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가지무침 한번 볶으려고 왔고요. 가지무침인 겸 제가 최근에 냥코 굿즈 샀는데 보여줄까? 오늘 이거 하나 보여주고 그 다음에 야무지게 가지무침 몇 개 볶아봐야겠다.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안녕하세요. 보이죠? 자, 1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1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타냥이에요. 아니 이게 그나마 가장 퀄리티 좋은 애더라고. 현타냥이라니. 그리고 이것도 한 달 전에 산 거거든? 이거 아세요? 냥코 다이전쟁! 이것이 앱에서도 홍보하고 있던데? 근데 앱에서 홍보하기 전에 샀어. 궁금해서 샀어요. 궁금해서. 1페이지만 볼까? 1페이지는 봐도 될 거 아니야. 참고로 받은 거 아니고 그냥 제 돈으로 산 겁니다. 와! 와! 딱 1페이지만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여기에 배경에 냥코 수많은 게 섞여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 이걸로 냥코 찾는 거임. 정말 유익한데? 세 번째, 집 샀습니다. 집. 야, 캣타워다! <laughs> 제가 2억으로 이거 집 샀습니다. 이것도 지금 하나 까야겠다. 아우! 안 뜯겨, 이씨. 어? 퀄리티 괜찮은데? 이거 봐봐. 냥. 그거랑 이건 뭐지? 좀 껴볼게요. 오! 야, 퀄리티 좋은데? 안테나 뽀개보삼은 씨. 그리고 마지막, 난 이게 좀 기대됐어. 자, 오늘 진짜 뽑기 하겠습니다. 이거 랜덤 가챠 뭐 나온지 몰라. 한국에는 없는 거야. 일본 거임, 일본 거. 보이니? 강무 있고 기본 냥코 있고 해롱마도 있어. 와, 해롱마 퀄리티 개구리인데? 보이지? 흑타냥 맨 밑에 해롱마랑. 해롱마 퀄리티 개쓰레기. 근데 뽑아봐야지. 오! 뭐 초콜릿이야? 금색이다. 떴다 떴다. 이제 돌려!
스파크 왜 안 튀어? 아니 스파크, 어우씨 깜짝아. 아이씨, 이거 진짜 초콜릿이야! 자, 이건 음식이 아니다. 이거 먹으면 죽어. 아, 이거 왜 안 까져? 아, 됐다. 오! 나 인생 폈어. 라길 나왔다, 라길. 이게 단돈 8,000원! 이런 씨발. 그 외국 건너오느라 가격이 3배가 뻥튀기가 됐어. 라길은 퀄리티 괜찮네. 칙칙칙칙칙칙. 자, 하나 더 까보자. 어? 두 번째 세네다리. 아니야, 근데 이거 합체 가능해. 앙! 와, 다리 새끈한 거 보소 그냥. 으흐. 잘 안 보인다 근데. 으흐흐흐. 이 새끼 다리 봐라.
편집자님 잘라주세요.
와, 근데 어떡해. 벌써 까는 게 귀찮아졌어. 아, 쉣. 오! 고양이 우주선. 간단하게 생긴 애들이 퀄리티가 좋아. 피앙. 와. 응? 나 진짜 몰랐는데 고양이 스위머 여자였네? 여잔데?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빨리 보여주셈. 급함. 봐봐. 아니 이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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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임. 오, 이런 식으로. 이제 4개. 야, 흑탄양 뜨면 대박입니다. 아우씨. 이번 거는 배달. 탁 탁. 자, 이제 남은 거 5개. 오! 와! 해롱마 능지처참. 해롱마가 보이니? 해롱마 대가리 봐라. 해롱마님 왜 목만 오셨어? 야, 이씨. 해롱마에 불 빻다. 드디어 개떠했다. 이것만 있으면 나도 세계를 정복하는 거야. 오, 해롱마, 해롱마. 아, 아씨. 아! 중복 안 나온다며! 아하하하. 아니, 제일 안 뽑고 싶은 거 나왔어. 해롱마 플러스 1이요. 아, 나중에 뽑을래, 얘는. 씨.
어? 갱무! 퀄리티 보소, 갱무. 탁탁탁! 와, 갱무. 뭐야, 강무도 여자였어? 개소리입니다. 남자야, 남자. 뭔 으흐흐야, 이 정신 나간 놈들이. 미친. 강무, 와, 강무 똥구멍에. 갱무 완성. <laughs> 강무에 뭘 넣은 거야? 됐다. 떴다! 아, 씨발, 다라이 험악한 거 보소. 아니, 귀여운 게 아니야. 뭔가 입이 없어. 이게 본체야. 이거 개귀여워. 됐다, 됐다. 귀엽죠? 옛날에는 500만원에 뽑았는데 이제 8,000원짜리 포노야. 와, 별론데? 다라이 험악한 거 보소, 진짜. 자, 오늘의 마지막 불알! 아, 씨발. 자, 흑타냥 안 떴습니다. 자, 오늘의 중복. 야, 굿즈 한번 싹 모여봐, 한번. 솔직히 여기서 이게 가장 낫죠, 이거. 포탑이 가장 낫지 않아? 실제로? 개복치 있나요, 뽑기에서? 뭔 개복치야. 싸우는 거 보여주세요. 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탁탁탁탁탁탁 옹 조각 띵띵띵띵띵 띵띵 와 조각 띵띵띵띵띵띵띵띵 오 조각. <laughs> 그만해! 나 30살이야! 그리고 이거는 정식 아니거든요? 이런 것도 있어. 카드. 하하하하하하. 카드가 아니라 뭐 스티커. 근데 이거 제가 핸드폰에 붙여놨었거든요. 자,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아니야.
어, 뭐야, 지웠네. <laughs> 그러니까 원래 붙여놨었는데 이게 벗겨져가지고 중국산인지 모르겠네. 이거 다 합쳐서 3,000원이야. 이거나 하나 붙일까? 원래는 양코벽 붙여 있었는데. 와, 진짜 이런 거 붙여놓는 사람이랑은 놀아야 되는 거 알죠? 저런 거 원래 케이스 벗기고 붙이지 않냐고? 야, 이 정신 나간 놈아. 야, 내 갤럭시 25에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그런 쓰레기 못 붙여. 야, 대충. 안 되겠다. 그냥 미친놈처럼 붙여놔야지. <laughs> 이건 뭐야? 이건 양코도 아니잖아. 제작자님 이런 걸 왜 넣어놨어요? <laughs> 와, 하트 하트 이것도 붙여야지. 붙일 데가 없다고? 붙일 데가 왜 없어? 바보야? 됐다. <laughs> <laughs> 더 붙여야지. <laughs> 케이스 버리지 마세요. 아니 바꿀 때가 됐는데 무슨 소리야. 야, 근데 이건 너무 구리다. 그지 싸라. 오늘의 20만원어치, 20만원 조금 안 될걸요? 20만원어치 굿즈 리뷰 끝. 근데 이러고 끄면 조금 아쉬우니까. 근데 이거 깨도 아무것도 안 주죠. 멍멍 왕국의 재앙, 멍멍 왕국의 이비안 이런 거. 재앙은 할만해? 재앙만 해볼까? 와, 재앙! 문의 편성덱 14.6 버전으로 한번 깨볼까? 재밌으면 끝까지 가봅니다. 씨발 썸네일이었네. 아, 양재앙 완전 존나 무섭네. 아니 이거를 썸네일로 했어야 됐는데 왜 이거 빨리 깨라고 말 안 했어. 근데 사실 이걸 1편 한 편의 영상으로 담았으면은 진짜 개씹짜치긴 했겠다. 안 하길 잘했다. 아, 딱 30초 설렜어. 30초짜리 설렘. 여러 개 이러고 있네. 쳐맞으려고. 케차의 울슈레를 얻었어요. 고양이들은 힘을 모았다. 여기가 마지막이구만. 최종 보스 양재앙을 제가 죽이러 가보겠습니다. 재앙 저거 밀치기 정지무효라고요? 자, 트릭시랑 스탈 소환해주고. 젠장! 그때 너 바사라니 한 방에 죽였어. 아니 지리긴 하네. 와, 정말 재밌었다. 메타쿠마 공략 보여달라고? 오케이. 자, 메타쿠마 공략 이거 추석의 메인 이벤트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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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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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클리어! 이게 공략이거든. 이거 못 깨고 있었는데 진짜 고마워요. 네네. 다음엔 제가 양뉴비들을 위한 이 냥코벨탑 전부 깨기 컨텐츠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실 가챠 너무 재밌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